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 자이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이글이 18,950원에 좀 마무리를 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지금 자이글을 좀 이끌어 갈지, 오늘 뭐 상승은 이건 상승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크게 나올 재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그 재료를 어떤 건지 알고 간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외인들, 기관들, 세력들이 가져가고 있는 것들이 있죠. 자, 엠바고라고 해서, 자, 보도 제한 지침이라고 합니다. 자, 보도 제한 지침을, 자, 우리 개인 투자분들을 모르고 있죠. 그렇지만 외인들, 기관들, 세력들을 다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거는 정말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자이글을 어떻게 좀 가져갈지 저 김 부장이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본의 대표적인 전자기기 업체 이제 파나소닉이 디스플레이 사업을 정리를 합니다. 자, 전기차의 배터리에 이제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집중을 한다는 거는 2차전지 시장이 먹을 게 많다. 자, 2차전지에 진심을 걸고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제일 빨리 실적과 모멘텀이 나올 거는 2차전지입니다. 자, 그리고 AI, 그리고 반도체죠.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급하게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올랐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오늘 많이 빠졌다고 해서 자, 여기에서 들어가야 된다? 아니죠. 입증이 되고 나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2차 전지, 전기차의 성장과 함께 2차 전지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끝이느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네, 국산 동박이 이제 소재 부품이죠. 자, 미국에서 IRA 보조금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미국하고 이제 FTA를 체결한 국가에서만 이제 가능하다는 건데, 더 IRA 세부 지침이 좀 바뀌면서 우리나라 이제 올해 이제 40%, 자, 중국에서 소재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재가공을 한다고 하면은 IRA 보조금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27년까지는, 80%로 비중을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 갈수록 이제 중국산 소재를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 소재 부품이 올라간다는 건지 눈에 빤히 보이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집중해야 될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리튬 관련 종목들, 구리 관련된 종목들, 삼성 SDI가 이제 호주 실화와 이제 미국 현지와 이제 천연 흑연을, 자, 삼성 SDI 실화는 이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증권투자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공시를 했고, 자, 삼성 SDI 배터리를 이제 실화 음극재를 이제 탑재하는 실질적인 내년 7월까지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적합하다는 판단이 나오면은, 자, 2026년도부터 1만 톤 규모의 이제 음극재를 공급을 한다는 구매 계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반값 전기차 등장에 테슬라도 홀렸다. 뭐 지금 중국에 있는 배터리가 부린 마법에 대해서 뭐 기사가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가성비라는 거죠. 자, 가성비를 따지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가성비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전기 자동차를 보급하려고 하면은 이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거는 뭐 내외장재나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가장 이 전기차에서 가장 비싼 부품 중에 하나는 자, 2차 전지죠. 자, 2차 전지기 때문에 이 가격을 내려야지만 자, 전체적인 전기차의 가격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가격을 내려야지만 보급률을 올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채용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LFP 배터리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거 아니면 원통형 배터리로 갈 수 있다는 건데 안정성과 가성비를 다 잡을 수 있는 거는 LFP 배터리다. 자, 그에 따른 집중되는 종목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대중화된 중국산 인산철 대비해서 최대 150% 성능이 향상된, 자, 향상된 배터리를 현존 기술 대비해서 5년에서 10년 사이에 기술을 좀 평가를 받고 있다. 이 기술을 기반으로 이 리튬, 자, 리튬 제로, 자, 리튬이 필요 없는, 니켈이 필요 없는 나트륨이온 배터리 제조 기술을 원천 기술로 상당 부분 진행됐다고 합니다. 자, LFP 배터리 자체 양극재 물질 독자 개발 성공했다고, 뭐 현재 세계 기술 대비해서 1.5배의 효율이 달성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주장이니까 이것만 갖고 믿어볼 수는 없는 거예요. 자, 나트륨 이온 배터리 정말 잘 되길 바랍니다. 정말 잘 돼야지만 우리 이제 리튬 필요 없이 나트륨 이온, 우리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에서 나트륨 이온 가지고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초기 LFP 배터리 비용 대비해서 에너지 밀도가 높다고 하는데 초기인 거죠. 그래서 고순도 니켈이라든지 리튬이 필요 없는 경쟁력을 활용해서 고밀도 고에너지 배터리 제조가 가능한 안정적인 배터리를 시장에서 확장할 걸로 확신한다 주장입니다. 아직 확인된 바 없는 거고요. 전기차 배터리는 이 효율이 80% 이하로 내려가 버리면은 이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아깝죠. 반도 못 쓰고 버리는 것 같은데, 아, 버리는 건 아니에요, 사실. ESS라 그래서 전기 저장 장치로 재사용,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버려지는 건 아닙니다만은 전기차에서는 떼어낸다는 거예요. 그만큼 출력이라든지 효율이 정말 중요한데 이 자동차는 토크라는 게 있잖아요. 정말 치고 나가는 가속하는 구간들이 필요한데 이 이하로 내려가면은 사용을 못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리튬이라든지 니켈이 필요 없는 나트륨 이온은 사실 배터리가 있어요. 근데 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직 뭐 사용하지 않는 건데 이거를 전기차에 채용하겠다는 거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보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나트륨 이온 관련해서 양극화 물질에 대해서 이제 논문입니다. 이 논문을 봤을 때 지금 결론적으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사용을 하는 것들이 좀 시기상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이게 에너지 나노 신소재 석학들이 내놓은 논문들입니다. 자, 양면팬 만들던 회사가 2차전지 LFP 배터리를 만들겠다. 의구심이 사실 들죠. 자, 자이글을 정말 제 지인분들이 정말 투자금들 모아서 펀딩 형식으로 40억 들어가서 정말 크게 크게 정말 많이 힘들었던 종목이에요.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면, 지금 뭐 연락 안 합니다만은 보유하고 있다면 수익은 좀 많이 보셨겠죠. 단가, 매수한 단가 낮긴 했습니다만은 오랜 기간 동안 정말 많이 힘들어했던 종목이에요. 자, 2차전지 관련주 저점 타이밍 맞습니다. 편승해서 가는 세력주가 있고 그러지 못하는 짧게 짧게 끊고 가는 B급 세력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자, 요즘 LFP 배터리가 왜 예전에는 쳐다도 보지 않았던 배터리가 왜 성장하고 있는지, 테슬라에서 이제 전기차 보급률, 미국에서 전기차 보급률을 맞추기 위해서는 단가를 낮춰야 되는데 이 배터리 부분이 40% 이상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두 고급차, 고급 세단만 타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가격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저가형 배터리를 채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에서도 저가형 LFP 배터리 만들어달라, 공급해달라고 얘기들이 나왔고, 실제로 테슬라 측에서 LG 엔솔과 미팅을 했습니다. 자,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고 하면은 빠져나갈 그런 타이밍들, 그리고 수익 보고 나올 타이밍들 여러분들께 짚어드릴 거예요. 자이글뿐만 아니라 단기적인 종목들, 세력주를, 그리고 빠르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이 9시에 열리잖아요. 자, 정규 시장이 9시에 열립니다. 그러면은 9시에 드리면은 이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계속 따라하시기가 어려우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게 1시간 전에 여러분들께 카톡과 문자로 동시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와 매도가, 자, 매수가, 매도가, 산술 평균가를 내서 여러분들께 카톡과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위 상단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자, 010-8825-2936번호로, 자, 숫자 1번, 자, 숫자 1번 하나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가 10만 구독자, 20만 구독자, 나중에 이제 100만 구독자 만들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정말 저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숫자로 1번 단 한 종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개인 투자분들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식하면서 힘든 게 뭐예요? 자, 매매에 대한 타이밍이죠. 사실 내가 산 종목 누가 다 내 계좌를 지켜보는 것 같고, 뭐 내가 산 종목에서 손실을 보게 되면은 손절 절대 안 합니다. 자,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덮어두고 마는데, 자, 나중에 정말 3분의 1 토막, 반 토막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주식은 결국에는 철저하게 숫자 게임입니다. 자, 나는 정말 본전만 오면 팔게, 본전만 오면은 팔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본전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안 팔죠. 자, 내가 지금까지 손해본 게 얼마인데, 자, 10%, 그래도 20%, 자, 수익은 그 정도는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단기 차익 매물 나오면은 급락을 합니다. 그때 또 못 팔죠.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자, 나중에 정말 깡통 찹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장중에 드려도 직장인분들이나, 자, 사업하시는 분들, 이거 매매 따라하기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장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딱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신 분들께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딱 한 종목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계좌 사이즈 크게 크게 불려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저가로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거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뭐 장황하게 차트라든지 재무제표, 뭐 시장 상황 이런 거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러다 보면은 기업 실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흡하면은 보고서 레포트들이 부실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종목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냐? 인간의 감성을 초월한 거예요. 자, 누구나 다 10% 수익 보면은 20% 수익 보고 싶고, 자, 20% 수익 보면은 자, 30% 그 이상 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이걸 중간에 끊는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개인 투자분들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 뭔가요? 자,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정말 많이 하죠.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뭐 경제 TV니 뭐 이렇게 나와갖고 좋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30%, 자, 이렇게 반토막 나버리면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삼전 뭐 네이버 카카오 뭐 안 좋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어떤 종목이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매매 타이밍들이 정말 중요한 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봐요. 그 이유는 누구는 사지 말아야 될 자리에 그 가격에 들어갔다는 거고, 누구는 미리 사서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기업 가치, 뭐 실적 이런 거 중요합니다. 성장성도 중요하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일은 뭔가요? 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데 뭐 기업 실사, 뭐 보고서 이런 거 뭐 정말 알아듣지도 못하는 뭐 전문 용어 써가면은 10장 이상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김 부장은 여러분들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요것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재료, 그 재료의 지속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속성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대응 전략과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유튜브 채널 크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10만 구독자, 20만 구독자 만들고 100만 구독자 만들면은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가, 자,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고 있다가 큰 상승 한번 나오면은 이 종목 괜찮겠다 하고 해가지고 관심을 갖게 되고 한 번 더 올라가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을 잡거든요. 이런 뉴스라든지 호재들 이런 거 터지면은 그때는 아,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하고 매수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또 가고 또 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빠져버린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안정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저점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저점 매수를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예요. 자, 요것만 딱 아시면 돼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도짜리예요. 매도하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고 또 저점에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 타이밍 다시 들어갈 겁니다. 내 주머니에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연구원들이 기업 탐방 다니고 IR 들어가서 출시 예정 제품들, 뭐 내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이런 거, 그리고 증자, 자, 공시까지 다 확인하는데 이걸 매일같이 한다는 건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으신 거고요. 세력들이 우리 순진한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귀신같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큰 금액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10만 원이건 20만 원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100만 원이건 소액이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께 크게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복리로 불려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께 정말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 저 김 부장이 매도 사인 드리면은, 자, 매도 사인 드리면 매도 그냥 주문 금액에 걸어 두십시오. 하루 종일 핸드폰 보시고 컴퓨터 보실 수 없기 때문에 매도 주문 걸어 두시라는 거예요. 자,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저 김 부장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론에 이슈화돼 갖고 크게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거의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통신 보고 매매하시는데, 김 부장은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이런 텔레그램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A급 상장사 라인을 통해서 이 사실 확인을 다 한, 팩트 체크를 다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를 카톡방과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카톡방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자, 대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하이드로리튬 1197% 수익을 받습니다. 금양도 95%의 수익을 받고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실제 매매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허무맹랑하게 찌라시 카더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체결이라든지 개발, 뭐 M&A, 뭐 사실 체크, 팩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정적인 매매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계좌 사이즈 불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규 시장이 9시잖아요. 9시에 알려드리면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업무를 시작하는데 이때는 사실 매수라든지 매도 걸어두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1시간 전 8시경에 여러분들께 문자하고 카톡으로 알려드릴 거고, 실제 매매했던 종목들 유튜브 보시면은 이지라고 35% 수익을 받습니다. 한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15%, 20% 정도를 꾸준하게 복리로 불려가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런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이런 안정적인 어깨에 팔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은 그대로 매도하시고, 나중에 저점 매수 분명히 기회 있으니까 매도 안 하고 이 종목 너무 좋다 생각해갖고 보유하고 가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나중에 매도 안 하시고 괜히 물려가지고 나중에 욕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문자 안 주셔도 돼요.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만 생각할 겁니다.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 김 부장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정말 선물이에요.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셔야 되고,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하루에 엄선해서 확실하게 급등 나오는 종목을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를 인증을 해주시고요. 자, 이걸 누르시고 문자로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하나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100% 무료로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임지고 끝까지 수익 매도할 때까지 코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 보다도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냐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부장이었습니다.